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여기에 성신여대에 있는 짱오락실에 왔는데요.
네, 여기 그, 여, 어, 뭐, 유튜버 마미손.
유튜버 마미손님의 인형이 있어서 저희가 이 마미손님의 복면을 벗겨서 실체를 한번 밝혀보려고 합니다.
네네. 아직 공개되지 않았잖아요.
네, 그렇죠. 유튜브 최초 공개죠, 사실상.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종류가 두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눈이 X자 되어 있는 거랑 그냥 동그란 눈.
음. 눈이 동그란 눈.
저희가 한번 뽑아서 복면까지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옷도 두 가지네요.
그러니까 한번 가봅시다.
네, 자, 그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열심히 뽑아봐야겠네요.
네, 여기가 근데 오락실, 오락실이라서 약간 소음이 조금 있을 수는 있습니다.
네. 네, 그건 양해 조금 부탁드릴게요.
네, 거의, 네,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거 머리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머리 잡아서 이제 잘해야겠죠?
응.
뭐, 어쨌든 거나 뽑기 힘든 거는 어쩔 수 없는데, 무조건 뽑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어. 좋아, 좋아.
핫, 거의 뭐 그냥 놓네요.
멀리 있는 거 가져가자.
<laughs> 어, 멀리 있는 거 가져갈게. 탑으로 쓰려고 했지.
어. 어, 여, 옆
어, 요렇게 해놓고, 자,
이게 여기 인형들이 엄청 많은데 색깔이 엄청 핑크핑크 해가지고 눈에 잘 띄어.
네, 눈에 그냥 확 띄어. 어, 잘 들고 간다. 이거 잘 들고 간다, 그래도.
오, 오, 쏙 들어갔어.
음, 좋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뽑아보도록 할게요.
어. 포도맛도 들고 계셔.
뭐라고?
포도맛. 그거 폴라포 그런 거 아니야?
포도맛 뭐야? 아,
<laughs>
자, 다시 잡아주고요. 요거, 요거 잡을까?
아, 그래, 좋아. 잡아.
머리를 잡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그치?
응, 어어어.
네, 머리 잡는 게 제일 낫긴 하겠네요.
머리가 제일 포인트인 것 같아.
네. 헛.
자,
어, 잡아봅시다.
이거 꽉 잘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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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자, 가자, 가자.
사실상 약간 이런 인형이 좀 어렵긴 해.
맞아요.
잡을 포인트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이게, 그쵸. 몸이 얇은 인형이기 때문에 잡기가 상당히 어려운 인형.
응.
몸 한번 잡아볼까? 잡히는지?
혹시 뒤집기 돼서도
어. 아마 거의 안 잡힐 것 같긴 한데. 포도맛! 아, 안 걸리네. 아, 포도맛에 걸리, 걸릴 뻔 했는데.
<laughs> 포도맛의 힘. 회오리 안 돼?
잡아, 잡아야 될 것 같긴 한데. 회오리 해볼까? 오.
아니요.
잘 들어간 것 같지 않아, 이 정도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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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뭐야, 이거?
아, 방금 턱걸이 했는데.
<laughs> 어, 어떡해, 어떡해, 이거? 눌러, 눌러?
눌러야지 뭐. 오, 오!
어. 자, 하나 나왔습니다.
복면에 걸렸어.
그러니까. <laughs>
잡아라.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잘 들고 가네, 그래도.
그러니까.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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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탑, 탑, 탑.
탑, 탑. 좋아, 좋아, 좋아.
탑 괜찮은데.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자, 인형 뽑기라는 게 사실 탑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음, 잘 나올 수 있죠.
맞아.
어, 좋아요.
오, 오, 잘 가져간다, 그래도.
어. 여기서 이제, 아, 아깝다.
살짝 뭐 뒤집기 해도 될 것 같아.
뒤집기 해야 되려나? 뒤집기 한번 해볼게.
응.
아, 잠깐만. 끌, 이거 잘하면 회오리치기도.
끌당도 될 것 같아.
어, 끌당하자, 끌당하자.
그래, 그래.
아,
끌어당기기. 아이고, 안 돼.
아깝다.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안 뽑았는데 집게로 인식됐어.
집게를 뽑아버렸어. 다시 회오리.
아니면 저 냅두면 그거 좀 어렵겠지?
냅두면 어려울 것 같은데?
회오리 안 되네.
어, 회오리 해야 되겠다. 아, 눌러, 다시 누르게 해봐야겠다.
어, 나가!
나와라! 오, 거의 다 나왔어요.
오오오, 이거 회오리 되겠다.
거의, 네, 거의 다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어떤 얼굴을 뽑았는지 모르잖아. 이미 뽑았던 얼굴 다, 다 똑같은 인형인 거 아니야?
열심히 그냥 막 뽑아야지. 에이, 설마.
봐봐.
자, 머리 잡고요.
어, 노래소리 진짜 크다.
음, 노래소리도 크고 여기 주변 소음이 좀 커서 저희가 열심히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laughs>
그래도 뭐 음악 소리는 안 나오니까 저작권 걸릴 일은 없겠네요.
어, 맞아, 맞아. <laughs> 아, 내가 보기에는 우리가 지금 다 분홍색 뽑았잖아.
<laughs>
옷이 분홍색인 거.
어, 어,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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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표정을 아직 안 뽑은 거 같아.
알았어. 그럼 얘 뽑고 나서 뽑자.
음.
가자. 아, 조금만 더 나오지.
아, 이게 리터치가 안 되긴 하네.
어. 그래서 뭐 한 번 한 번 좀 길긴 한데 괜찮아, 괜찮아.
맞아.
열심히 하면 되지. 머리!
어, 이거 잘 들어갔다.
괜찮아?
어.
허엿. 오케이, 좋습니다.
오, 간다, 간다, 간다. 아!
여기서 다시 잡으면 되니까 요거 뽑고 또 뒤에 있는 거 뽑고.
어. 그래, 그래, 그래.
허이.
이거 포도맛 보니까 갑자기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겨울에.
나도. 안 돼, 안 돼.
그거 아주 맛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밀어야 되겠죠?
한번 밀어보면 될 것 같은데. 밀어!
복면에, 복면에 걸어, 걸어, 걸어.
아이고. 오, 어, 그렇게 좋다, 좋다.
복면에 걸어.
아유, 잡아봐야겠다.
아, 잡아.
복면이라도 걸려라!
걸려라. 가자!
오, 뒤집기 될 것 같긴 한데.
오. 뒤집기 될까, 될라나? 앞으로, 앞으로 조금씩 가는 것 같지 않아? 아닌가?
어, 근데 거기까지가 끝인 것 같아.
아, 이거 뒤집기 안 될 것 같은데. 해보자. 뒤집기가, 아, 뒤집기는 힘들다.
책거리처럼. 아니면 탑 써.
아, 그냥 탑으로 써볼까?
어, 저기 들어가니까.
그래, 그래, 그래.
걔를 앞으로 들어와!
얘를 앞으로 끌고 오면 좋은데요.
그치, 그치, 좋아, 좋아.
좋아! 아, 됐다.
오, 왔다, 왔다, 왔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잡으면
기회 한번 아꼈다.
그러니까요.
그치?
기회 한 번 더 아끼기도 하고, 끌고 가기도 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아이고.
자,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네.
헛!
오, 이거 몸 될까?
오, 깊게 들어갔는데, 될라나?
어, 될 것 같아.
오, 오, 한 방에.
오, 오, 뭐야? 어, 어머니 인식 안 한다.
나이스.
탑도 지금 나온 거 보니까 괜찮긴 하네요.
어.
잡아.
잡아! 안 돼, 뒤로 가면 안 돼.
근데 눈이 치여가지고.
어.
얘도 회오리에서 앞으로 끌어와봐요.
앞으로 끌고 올까? 그럴까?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집게 줄만 꼬였다.
<laughs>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어, 얘 해야겠다.
오! 잘 들어갔네?
좋아요. 어, 이거 꺼내면 되겠다. 어.
어, 이거 꺼내고, 뭐 이거 꺼내고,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음, 그렇죠.
아, 천 원인가?
아, 방금 뽑은 거였나? 아, 방금 뽑았구나.
어, 방금 뽑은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착각했네요.
잡아라!
제발. 오케이.
오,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좋습니다. 오.
오, 베스트, 베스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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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가자.
까지!
아, 아까워. 다시 몸 잡으면 되겠지.
어. 몸 잡으니까 아까 인식도 거의 나오는 것처럼 잘 나오더라.
이렇게. 오케이. 이야.
어, 이거 봐, 이거 봐.
오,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뒤에서 이제 집게 밀기로. 집게 밀기.
어.
아.
자세가 합당 일자로 누웠어.
집게 밀기. 하이.
가자!
그렇지. 아우, 야, 이거 위험하다.
이제 약간 그걸 없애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앞으로 갔어. 뒤집기 한번 해보자.
어, 들어가, 들어가!
에, 아. 앞에 뭐하니, 너희 둘이?
아이고. 나 그 세트로 앞에 누워있어, 지금.
어, 어려운 자세로 됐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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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살짝만 끌어당겨져라. 슉. 그렇죠. 나이스.
어,
좋습니다. 요것도 되겠네요.
응. 저렇게 들어가니까 약간 어려워지네.
어. 저렇게만 안 들어가면 할만해.
맞아.
자, 놓쳤고요. 어, 나쁘지 않은데?
네.
이 정도면? 더, 더 힘들 줄 알았는데.
응. 가자.
일단, 괜찮은데? 몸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아, 너무, 너무 넓나요? 너무 넓나요?
아이고.
아비. 어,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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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에 들어갔어.
어, 복, 복면, 복면 뽑았어.
봄에 들어갔어.
어, 어, 복면, 복, 복면 뽑기.
자, 만원 넣어.
응.
복면에 들어갔어.
복면에 들어가니까 끝까지 가져가는데?
어, 이거 회오리 해야겠다.
안 뽑히면 복, 복면을 공략해.
알겠습니다. 오케이.
요 아이.
어, 요거. 아! 이거 너무 아래인가?
어. 잡아.
잡아라. 앞으로 와라.
어, 이거, 아.
아, 아깝다.
자세도 괜찮아.
좋습니다. 머리만 딱, 어, 잘 잡았어요.
어, 가자.
한번 올리고, 오오오.
오.
뒤집기 잘하면 되겠지?
어. 몸 열 개 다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안 되면 복면에 거르는 최후의 수단이 있잖아.
그렇습니다. 핫!
잡아!
가자! 아, 아깝다. 얇게!
어, 완전 얇게 잡았다, 이거.
괜찮지 않을까, 이 정도면?
<laughs> 너무 얇았다?
아, 오케이.
오!
포도맛. 포도맛, 포도맛.
<laughs> 포도맛에 걸렸어.
나 복면 끼우기 한번 해볼게.
아, 복면 끼우기?
복면 끼, 아, 아깝다. 빗나갔어.
어, 몸 잡은 것 같은데?
어, 이거 오겠다.
이상하게 뽑으려 그래. 어, 끼우긴 끼웠는데.
뭐, 끼, 끼, 끼었잖아. 안 될라나? 아, 어, 그래도 앞으로 왔습니다.
아까는 엄청 잘 끼웠어.
머리만 딱 잡아서.
응. 오, 잘 잡았다.
어, 좋아요. 잘 잡았다.
약간 여기를 공격해야 되네.
응.
응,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몸 잡아서, 어, 너무, 너무 가지 말고.
가자!
가자!
끝까지, 끝까지!
가자! 쉽게 하면 되겠다.
어.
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탁 올라가면서 얇게 잡아서, 어, 좋아요.
오. 이게 얇게 잡으니까 거의 인식 못하는 것처럼 나오긴 하네.
어. 아, 가끔가다 인식을 못하는 것 같기도 하다.
응, 이거 해야 되지 않아? 어, 어, 뭐야, 몸을 꺼졌어?
꺼냈어. 잘했잖아.
딱 이거까지 하면 되겠네.
어, 여기까지 하면 되겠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잡아라! 오케이.
오, 진짜 잘 잡았어.
날아가라.
한 번 해.
아, 아깝다.
아, 내가 복면 걸릴 뻔했는데.
오천 원만 더 해봐야지.
다시 몸 잡고.
자, 예. 호잇! 괜찮지, 괜찮지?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복면!
아,
아, 아깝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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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보죠.
어.
될 것 같거든요. 복면에 걸기! 안 되나요? 하얏! 하얏! 아! 얇게. 복면 걸기가 최고인 것 같은데, 이거 이러면. 하얏! 아!
이렇게 하면 잡지.
어. 아, 아까워.
어, 이제 천 원, 천 원,
어. 아, 천 원씩.
천 원 공략.
이거는 뭐 회오리에도 나올 것 같은데?
자, 아까 잘, 두 개 잘만 들어가게 되니까 나오던데.
어.
어, 가고 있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자, 시간 충분합니다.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끝. 이, 일, 땡.
야! 날아라!
땡. <laughs> 자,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게요.
어, 한 개.
하나, 둘, 여덟.
자, 총 여덟 개.
이렇게 두 개가 세트네요.
요렇게.
어, 이거 너무 파랗다, 여기가.
짜란.
짜란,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마미손님의 얼굴을.
드디어 공개하는 시간입니다.
<laughs>
두둔. 떠던, 떠던, 떠던.
아!
어이, 어이, 어이구.
<laughs> 뭐가 귀여운데?
<laughs> 시, 실체는 이런 모습이셨다니.
<laughs> 마미손님이
귀여워.
<laughs> 귀여운데?
자, 그러면 이 인형도 쇼. 쇼. 어!
<laughs> 귀엽다.
짜란. <laughs>
반전의 표정이랑 얼굴이 있었네요.
자, 이런 반전이 있었습니다.
어, 귀엽다.
자, 그럼 오늘 재밌는, 네, 마미손님 인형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